<gasps> 맛있겠다.
네네.
우와, 이거.
쉬고 싶긴 했는데 딱히 근데
그지? 근데 나도 그래. 나도 혼자 쉬고 싶긴 한데, 아, 근데 너무 사람이 자꾸 처져.
터져.
그거는 너무 비효율적인 것 같아.
애들도 만나고 싶은데 내가 욕심 부린 게 니네한테 오라 그래갖고 미안해 죽겠지.
아니야.
괜찮아?
어.
아니 여기는 이렇게
나는 돌아다니는 거 좋아해. 서울을 오셨더라고.
기차 타고 와서 기차 타고 갔어요.
응. 맛있겠다. 음. 아직. 맛있어.
얼마에?
응.
열심히 먹어. 더 시켜줄게.
어? 자, 좀 하나 먹어보고. 아니에요. 근데 불 앞에 있으니까 너무 더워. 맛있어.
맛있나요?
응. 야, 뭐 굽는 거 아니야? 아우, 하와이, 우리 하와이 갔다 왔으니까 그거 해야 되잖아. 우리 뒤풀이 해야지. 근데 나 너무 재밌었는데. 다음은 가자, 그 다음 또. 영국 갈까? 지하철에 앉아있잖아. 진짜 잘, 정장을 입은 키 큰 애가 딱 진짜 잘생긴 거, 진짜. 여기 있는 게 너무 피로도가 높아지고 있어. 맛있어. 고맙습니다.
이 복분자를 한 잔씩 마셔요?
아, 그럼 처음부터 먹을걸.
그러면 맥주를
아, 원래 처음부터 먹었어야 되는데, 복분자는. 아, 좀 이따 복분자.
일단 하고 또 먹으면 되지 뭐.
오늘 술 마시는 날인데? 오랜만에?
모르겠다고.
응? 이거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다.
왜?
나 진짜 장어 100만 년 만에 먹어.
응?
응.
진짜 내 친구들이나 내 좋아하는 사람들 만나면 제가 먹어야 되겠다 이 생각하고 있지.
음.
맥주를 얼른 먹어버리고.
여기는 수원 갑부예요. 유지. 제 친구가 사는 장어예요. 소스. 그리고 마늘, 양파, 부추, 생강.
그러니까 수원 와서는 잘 먹고 가야 돼 무조건.
역시 유지는 다르구나. 세상에. 너무 맛있어. 그때도 뭐야, 우리 수원 왕갈비를 먹어보고.
아, 나도 안.
내 친구가 그러는 거야. 신입사원이 들어왔는데 환영회를 한대. 환영회를 하려고 신입사원 환영회 한다고 두 명을 신입사원 환영회를 하려고 했는데 한 명이 갑자기 선약이 있다고 안 된다 그랬대. 그래서 근데 거기다 대고 뭐라고 할 수 없으니까 아 그래. 그 한 명이 이제 한 명이 안 가니까 가기 싫은 거야. 갑자기 자기 몸이 안 좋아서 그냥 안 간다 그랬대. <laughs> 그래서 결국에는 신입사원 없는 신입사원 환영회를 했대.
내 친구.
짠.
그리고 네가 워낙 인간관계나 이런 걸 잘하니까 가서도.
아, 진짜. 그냥 다 똑같이 늙어갔으면 좋겠어, 언니. 달라지는 거 없이. 솔직히 그냥 뭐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이런 것만 달라질 뿐이지 사람이 달라지진 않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좀 안 달라졌으면 좋겠어. 논다고 하면 바로 뛰어오고.
그래, 달라지는 인간들 때문에 조금 상처받는 것도 있는데.
그럼. 그러니까 어릴 때는 내 친구가 우선이니까 분노하고 막 이러잖아. 근데 살다 보니까 그냥 내 친구도 내 친구의 인생이 있는 거고, 다만 그냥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계속 만나서 우리 관계를 유지하고.
내가 이제 결혼을 이제 하고 나서 그런 생각들을 조금 했었어. 근데 결혼하고 나니까 아무래도 다르고 달라지더라고, 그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친구들 보고 싶다. 그 마음은 똑같아.
음,
국민이가 저 공부 안 하고 빨리 취업을 해줘서 외국계로 갔잖아.
원래 성격대로 산다고 했어.
어떤 상황이었는데 갈 애들이 없었고 나는 안 한다고 했거든.
그래. 됐어. 제가 했어요. <laughs> 너무 맛있어.
천천히 많이 먹어. 고기 많이 먹어라.
음.
그냥 네 먹는 것만 봐도 행복하다, 야. 진짜.
나는 막 요즘 막 다이어트 안 된다 막 이러고 있었거든.
아, 됐어. 체력이 우선이야. 지금
맥주, 맥주.
안 먹고 이러면 안 돼. 지금 시기에는.
대박이야. 엄청 커. 아, 벌써 술 올라온다. 왜냐면 복분자랑 맥소맥을 같이 먹다 보니까 이거는 그냥 먹어야겠다, 이거. 이거 마셔봤어요? 오일 복분자? 장어랑 먹어야죠. 음. 어?
잘 안 보여. 나 되게 뭐야. 그 루테인 먹어야 될 것 같아. 잘 안 보여. 왜 안 보이지? 루테인 먹어야 돼. 드레싱. 짠!